청소해주시는 분들, 프린터, 스캐너와 같은 이런 사무기기들, 이 모든 것이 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생에 나와 있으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싹싹.
스타트업 생존기를 찍고 있는 대표 생활 일주일 된 새내기 CEO 삭 이석근입니다. 회사에서 직원으로 생활할 때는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것들이 제법 있습니다. 청소해주시는 분들, 책상, 의자, 컴퓨터, 프린터, 스캐너와 같은 이런 사무기기들, 이 모든 것이 돈입니다. 심지어 펜 한 자루, 멀티탭 하나도 막상 사려니까 돈이 아깝고요. 이렇게 사소한 비품 하나하나가 모두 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사업을 한다면 기존에 이런 당연했던 것들을 투자하고 나서 그 이상으로 반드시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뭘 하든지 간에 적자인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생에 나와 있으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시간이 돈이라는 것. 모두가 아는 뻔한 얘기지만 피부에 와닿는 느낌은 사실 매우 다릅니다. 직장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기도 모르게 회사에서의 무의미한 탁상공론 회의, 팀워크라는 미명하에 혹은 직원들 간의 관계 향상이라는 명목하에 무의미하고 시간을 죽이는 커피타임, 혹은 쓸데없는 회식들, 그 와중에 법카로 먹는 진수성찬까지 있다면 이런 시간들 자기도 모르게 즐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뭐 딱히 업무만 밀리지 않았더라면 죄책감도 없고 회사 생활 가성비 좋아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심지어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회사는 딱히 빡빡하지도 않고 여유있게 커피타임도 하고 직원들끼리 관계도 좋고 워라밸도 좋아, 뭐 이런 얘기들 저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하지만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하는 입장이 되어 보니까 이런 모든 행위 하나하나가 시간과 돈에 대한 투자임을 깨닫게 되고요. 그 투자에 대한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그건 낭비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 웬만해서는 돈이라는 정량적 지표로 연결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즉, 직장인의 입장에서 나름의 가치가 있다고 했던 이런 행위들이 돌이켜보면 웬만해서는 자기 합리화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제가 첫 직장에서 기억나는 일화가 있는데요. 직원들이 일주일 넘게 밤새가며 준비해서 사장님께 발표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리고 대표로 발표하는 분께서 PPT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께서는 시작한 지 1분도 안 돼서 내가 시킨 게 이게 아닌데 엉뚱한 걸 준비해온 것 같다 하시며 원래 시킨 것에 대해 분명하게 다시 전달했죠. 그런데 발표하시는 분께서는 그래도 일주일 넘게 직원들이 밤새가며 준비한 자료인데 발표라도 한번 쭉 들어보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시더라고요. 그러자 사장님께서는 완전히 방향이 틀렸는데 굳이 그걸 듣고 있어야겠노? 준비되면 다시 하자. 여기서 마치자 하시고는 바로 회의를 끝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회사를 책임지는 입장에서는 1분 1초의 판단이 회사뿐 아니라 직원들을 책임지는 것이기에 시간 낭비가 될 것이라고 판단되면 이렇게 과감하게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벌써 이런 판단이 제게도 공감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당연할 수도 있는 것들 다시금 되새기고 있는 요즘인데요. 혹시나 여러분도 공감되신다면 회사 생활 할 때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신다면 회사에서도 금방 인정받는 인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기 성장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진짜로 시간은 금입니다. 저는 이걸 너무 늦게 깨닫고 실천에 옮기는 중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저보다 훨씬 빠르게 이 사소한 원리들을 깨닫고 실천에 옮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간조차도 사실 돈인데 좋은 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많은 관심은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화이팅! 좋았어!